반짝이는 너의 보석이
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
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 엄마, 저 오늘 도서관에 다녀올게요.
그래, 잘 다녀오렴.
오늘 네로는 카이 선생님과 함께 있을 거라고 하니 뭔가 허전하네.
성하야.
아, 은비야. 가방에 뭐가 이렇게 들어있어?
헤헤, 비밀이야.
아, 성하랑 은비다.
안녕.
안녕. 좋았어. 이제 책들을 골라볼까? 난 발명과학 쪽이 딱 맞아. 새로운 내용이 있나 볼까?
역시 패션을 공부하는 건 재미있어. 룰룰루.
그럼 난 저쪽으로 가서 사진 관련 책을 찾아볼까?
나도, 나도.
어? 아린이 너는 사진에 별 관심 없잖아.
아, 아니야. 나도 좀 배워보려고.
그래? 그렇구나.
<laughs> 오늘도 도훈이 옆에 꼭 붙어 있어야지. 나도 그거.
어?
그것도 같이 볼래. 재밌겠다.
음. 너 먼저 봐. 난 다른 책 볼래.
아, 나도. 음, 나는 뭘 읽지? 아, 학습 만화 코너다. 재밌는 만화도 보고 공부도 하니 이게 최고지. 주인공이 나처럼 요정이네. 나도 다음엔 이런 포즈를 해볼까? 우와, <laughs> 재밌어.
성하야, 지금 급한 일이 생겼어.
응? 네로, 내가 왜 여기에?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고래산에서 편지가 도착했어.
편지?
아무래도 고래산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.
뭐? 그럼...
휴, 겨우 아린이한테서 벗어났네. 집중이 안 돼서 책을 읽을 수가 없어. 어? 성하가 저기 있네? 성하는 무슨 책을 보는지 궁금한데? 응? 대화 중인가? 누구랑 이야기하는 거지? 엄청 진지한 표정인데? 누구랑 얘기하는지 안 보이네. 누구랑 말하길래 저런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하는 거야?
누구게?
누, 누구야? 뭐야, 놀랐잖아.
원래는 맞춰야 풀어주는 건데.
어? 성하가 없어졌잖아. 분명 방금까지 이 근처에 여기 있었는데?
짜잔! 나였어, 도훈아.
그만해!
내가 뒤에서 가렸는데 내가 앞에 있는 줄 알았구나?
아, 잠깐만. 성하가 분명 이쪽을 보고 있었는데?
응?
여긴 벽하고 창문밖에 없잖아.
나가려면 내 쪽으로 나왔어야 하고.
그렇긴 한데. 도훈아, 왜 그래?
이곳에 성하가 있었거든.
응? 화장실 갔나 보지.
아니야. 그럼 날 지나쳐 갔어야 해. 사라지지 않고서야. 그리고 누군가와 같이 있었어. 뭐지? 이 기분은? 마치 성하가 마법을 쓴 것 같아.